Modalità pilota automatico attivata.
뭐야, 천누님이 계시네.
Modalità pilota automatico disattivata.
뭐요? 뭐? 뭐? 저격인데 같은 편 잘 걸리는 사람. 조명이요? 그 이케아에서 파는 거 이쁜 거 되게 많아요. 이케아에. 지금 크리스마스니까 크리스마스에 어울리는 그 솔방울 모양 그 무드등 있거든요? 그거 되게 이뻐요. 아, 무드등이 아니라 조명. 아, 방송 조명. 나 저거 잡으러 갈래. 갑니다. 뿌려놓고. 뭐지? 항모가 전진하는데, 쟤네?
Caccia in volo.
후! 후! 내가 간다. 이호! 아! 뭐야, 이건 또.
오, 나이스! 야, 제가 얻어 걸린 것 같은데? 제가 생각했을 때. 또 구축이다.
Generatore di fumo avviato.
아, 예.
Rilasciata cortina fumogena.
뭔가 재밌을 만한 컨텐츠를 생각을 해보심이.
Avvistato incrociatore nemico.
아, 이거 또 뭐야? 간다. 잘 있어. 아, 살려줘! 살려줘! 아야야야야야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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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! 아! 아!
Avvistato cacciatorpediniere nemico.
아! <laughs> 간다. 잘 있어, 친구들아. 난 간다. 아하, 아하. 젠장. 어! 오! <laughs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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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진짜. 이걸 산다, 내가. 내가 이걸 삽니다. 엉덩이나 때려주마. 오! 오! 아! <laughs> 아, 심장이 쫄깃했다.
Il cacciatorpediniere nemico è saltato in aria.
아, 이게 바로, 빅 엿을 주는 방법이다. 이게 뭐야? 야, 근데 이거 이겼다, 게임.